남원시는 새로운 도약에 대한 기대감 속에 산적한 현안과 소통 부족 등 해결해야 할 숙제도 많습니다. 관 주도의 일방통행식 정책 결정에 대한 시민들의 불만도 적지 않은데요. 안태성 기자입니다.
써보지도 못하고 2년 가까이 멈춰선 모노레일과 집라인. 남원시는 전임 시장 때 사업자와 맺은 협약이 불공정하다며 운영을 중단시켰다가 소송까지 당했습니다. 1심에 이어 항소심도 패소. 대법원에 희망을 걸고 있지만 이마저도 지면 500억 원 가까운 돈을 세금으로 물어줘야 합니다. 승소를 하더라도 문제는 남아있습니다.
시설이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노후화됐잖아요. 안전성 확보 이런 절차를 거친 후 재정비한 후에 저희가 이제 인수를 해서 활용할 방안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조성한 지 4년 넘은 산업단지입니다. 들어간 돈만 900억 원 가까이 되는데 입주해 가동 중인 업체는 5곳에 불과합니다. 전체 터의 60%가량이 아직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남원시는 기업을 끌어올 유인책으로 산업단지를 기회발전 특구로 지정받았습니다.
기존에는 없던 그 재산세 감면이나 국세, 취득세 감면 혜택이 있기 때문에 기업들에게는 초기 투자 비용이 감소되는 효과가 있어서.
세제 혜택만으로 과연 효과가 있을지도 의문이지만 애초에 기업 수요 등 치밀한 검토 없이 무리하게 산단을 조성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예산 낭비 논란에 수백억 원대 소송에 이르기까지 주민 의견을 제대로 수렴하지 않고 추진된 대규모 개발 사업들이 적지 않습니다.
시민과 분리된 행정 어떤 독단적인 사업들 때문이기 때문에 생태 파괴적인 토건 사업을 이제는 멈추고 실질적으로 민생을 챙길 수 있는 사업에 집중해야 된다.
가뜩이나 어려운 지방 재정을 더 열악하게 만드는 일방통행식 정책 결정에 대한 시민들의 비판이 적지 않아 해법 마련이 시급합니다. KBS News 안태성입니다.